현관 앞에서 아내 미나와 장모님, 지은 씨가 마주서서 다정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언제나 생각하는 거지만 나는 지은 씨를 볼 때마다 그 고혹적인 아름다움에 시선을 빼앗기곤 한다. 배우 이영애를 닮은 듯한 단아하면서도 기품 있는 미모. 항상 사랑스러워 지켜주고 싶은 아직은 소녀 같은 아내와는 대조적으로 지은 씨에게서는 성숙한 어른의 매력이 흘러넘쳤다. 사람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농익은 요염함이라고나 할까? 피부결도 비단처럼 고와서 50살이라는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였다. 장모님이라고 불리는 걸 어색해하셔서 나는 그녀를 지은 씨라고 부른다. 어쩌면 그 호칭부터가 그녀를 단순히 장모가 아닌 한 명의 매력적인 여성으로 보게 만드는 주문이었는지도 모르겠다. 아내를 배웅하고 지은 씨를 소파에 앉게 한 후 문득 궁금했던 점을 입에 올렸다. 지은 씨, 그런데 왜 굳이 이렇게 매번 와주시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부르며 지은 씨를 가만히 바라보았다. 크고 검은 눈동자, 눈웃음을 짓게 만드는 애교살, 새하얀 피부와 벚꽃색 입술. 몸매 또한 위에서 아래까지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었다. 나올 곳은 풍만하게 부풀어 있으면서도 허리는 잘록하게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고 있었다. 저 정도 미인이면 주변의 남자가 끊이지 않았을 텐데. 그런 내 의문에 지은 씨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나 남편 먼저 보냈잖니. 혼자 있으면 가끔은 참을 수 없이 외로울 때도 있단다. 아무래도 그녀는 딸의 집안일을 도우면서 마음의 빈자리를 채우려 하는 듯했다. 지은 씨만 괜찮으시다면야. 홀로 된 장모님의 외로움을 조금이나마 달래줄 수 있다면 나도 더는 묻지 않기로 했다. 솔직히 우리 집안일은 내가 하는 것이 맞겠지만 지은 씨가 오고 싶어 하시는 이상 나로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었다. 극단적으로 말해 내가 집안일을 다 끝내놓고 지은 씨와 차를 마시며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행복했으니까. 설거지부터 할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야, 괜찮아. 서준구는 앉아서 푹 쉬고 있어. 도와드리겠다는 내 제안은 언제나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거절당하곤 했다. 그렇게 정해진 수순 같은 대화를 나눈 후 나는 소파에 앉아 멍하니 시간을 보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너무 늘어져 있었나 싶던 차에 문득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막 걷어온 빨래를 개고 있는 지은 씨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저 마사지라도 해드릴까요? 지은 씨는 빨래를 개던 손을 멈추고 멍한 표정을 지었다. 당연한 반응이겠지. 너무 뜬금없는 소리를 했나 싶어 나는 변명하듯 서둘러 말을 이었다. 많이 피곤해 보이셔서요. 혹시 괜찮으실까 해서. 순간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내가 이상했나? 지은 씨는 나를 빤히 보더니 킥하고 웃음을 터뜨렸다. 그럼 부탁 좀 할까? 살짝 기뻐 보이는 그 미소마저 어찌나 섹시하게 느껴지던지. 나는 바닥에 방석 3개를 나란히 놓고 그녀를 엎드리게 한 뒤 곧바로 마사지를 시작했다. 어깨부터 등까지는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마음의 피로인지 몸의 피로인지 상당히 뭉쳐 있었기에 굳어있던 부분을 정성껏 풀어드렸다.
아, 시원하다. 서준 군 정말 잘하네. 나 자신이 인정받은 것 같아 조금 기뻤다. 그 후로는 허리, 다리, 허벅지로 점점 아래를 향해 풀어나갔다. 마사지를 받는 동안 그녀는 기분 좋은 듯 황홀한 표정을 지으며 아, 거기야? 하고 힘 빠진 나른한 목소리를 냈다. 그 목소리가 묘하게 내 신경을 자극했다. 칭찬에 들뜬 나는 점점 손에 힘을 주었고 그 탓에 그만 중심을 잃고 말았다. 그리고 내 손가락이 허벅지 안쪽 깊숙한 곳까지 미끄러지고 말았다. 순간 지은 씨의 몸이 움찔하고 떨리더니 그녀는 그대로 말이 없어졌다. 조금 민망한 부위에 손이 닿긴 했지만 뭐 건전한 마사지의 범주라고 애써 생각했다. 그렇게 합리화하며 계속 그 부분을 풀어주었다. 반응이 없는 지은 씨의 모습에 잠이 들었나 싶어 계속 손을 움직이고 있는데 갑자기 그녀가 엎드린 자세에서 벌떡 일어나 내 팔을 꽉 붙잡았다. 고마워. 이제 괜찮아. 오늘 너무 늦었고 나도 내일 출근해야 하니 이만 가볼게. 잘 자. 또 그렇게 급하게 말하고 지은 씨는 현관을 나섰다. 떠나기 직전 지은 씨의 숨결은 조금 거칠었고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던 것 같았다. 그 붉음이 마사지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다. 변화가 찾아온 것은 그로부터 일주일 후였다. 다시 아내가 야근을 하는 날 언제나처럼 지은 씨가 찾아왔다. 지난번에는 조금 어색하게 돌아갔지만 오늘은 언제 그랬냐는 듯 아무렇지 않은 모습이었다. 오히려 표정이 무척 밝아 보이기까지 했다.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내가 묻자 그녀는 들뜬 목소리로 말했다. 나 내일 쉬는 날이야. 원숙한 어른 여성에게서 그런 소녀 같은 이유가 나온다는 것에 나는 순간 조금 설렜다. 소녀처럼 환하게 웃으며 집안일을 시작하는 지은 씨. 여전히 내 도움은 거절당했지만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그녀를 대접하기로 했다. 집안일이 어느 정도 마무리될 무렵 나는 미리 준비한 것을 꺼냈다. 지은 씨, 이거 드세요. 내가 내민 것을 보고 그녀는 깜짝 놀랐다. 술과 안주가 나왔으니 당연한 반응일지도 모른다. 아내를 포함해 셋이서도 지은 씨와 술을 마셔본 적은 없었으니까. 어머, 이게 웬일이야, 서준군? 평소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요. 괜찮으시면 같이 한잔 어떠세요? 어머, 고마워라. 그럼 잘 마실게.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이런 기회가 없었던 걸까? 지은 씨는 활짝 웃으며 정말로 기뻐하는 듯했다. 2인용 소파에 앉은 내 옆으로 지은 씨가 자리를 잡았다. 순간 그녀의 머리카락에서 달콤한 샴푸 향기가 훅 풍겨와 잠시 아찔한 상상을 했지만 이내 고개를 젓고 술자리를 시작했다. 나의 대접이 무척이나 기뻤던 건지 오랜만에 마시는 술에 들떴던 건지 지은 씨의 술잔은 금세 비워졌다. 한편 나 역시 아내가 없는 시간에 장모님과 몸을 맞대고 술을 마시는 상황에 약간의 죄책감이 들었지만 몸 안에 퍼져가는 알코올이 서서히 이성적인 사고를 마비시켰다. 서준군은 참 남자다워.
네, 그녀의 시선은 내 두 눈을 똑바로 향하고 있었다. 평소의 온화한 눈빛과는 명백히 달랐다. 눈치 없다고 아내에게 핀잔을 듣는 나조차도 알 수 있는 그런 시선. 비유하자면 맛있는 음식을 눈앞에 둔 것 같은 상대를 녹여버릴 듯한 뜨거운 시선이었다. 그리고 잠시 침묵이 흐른 후 그녀는 내게 몸을 기대왔다. 그 순간 내 팔에 풍만하고 부드러운 두 개의 감촉이 닿았다. 아니, 의도적으로 갖다 대고 있었다. 촉촉하게 젖은 그녀의 눈동자가 그렇게 말하고 있었지. 남자는 어쩔 수 없이 바보 같은 존재다. 이성을 막고 있던 아내에 대한 미안함 같은 감정은 소리를 내며 증발해버렸고 내 모든 신경은 팔에 닿은 그 아찔한 감각에만 집중되었다. 탄력 있는 그 감촉은 옷 위로도 충분히 그 질감이 전해져 왔다. 그 감각에 사로잡힌 채 그녀의 눈동자에서도 눈을 뗄 수가 없었다. 멈춰버린 시간을 가르듯 지은 씨가 먼저 입술을 맞춰왔다. 그대로 나의 타액과 숨결을 탐욕스럽게 탐했다. 나는 힘을 빼고 지은 씨에게 모든 것을 맡겼다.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뜨거운 입맞춤이 끝나고 그 아름다운 얼굴이 떨어지는 순간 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지은 씨, 지난번 마사지. 그런 건 반칙이야. 그런 일을 당하면 신경이 쓰이게 되잖아. 혹시나 미움받았을까 조금 걱정했는데 기우였다. 꿀꺽하고 침을 삼키자 지은 씨는 말을 이었다. 나를 이렇게 만들어놨으니까 제대로 책임져줘. 이걸 사용해서. 아래로 시선을 떨구는 지은 씨. 그 말이 나를 짐승으로 만들었다. 나는 힘껏 지은 씨를 덮치고 그녀에게 손을 뻗었다. 저도 취해서 그래요. 의미 없는 면죄부를 내세우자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와 동시에 다시 깊게 입을 맞췄고 지은 씨도 그 몸을 내게 온전히 맡겨왔다. 그리고 그대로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 본능이 이끄는 대로 서로를 맛보고 탐닉하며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었다. 거친 숨결과 촉촉한 신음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지고 마지막 순간에는 머릿속이 새하얗게 비워지는 듯한 번개가 온몸을 관통한 후 우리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다음날 아침 내가 눈을 떴을 때 지은 씨는 부엌에 있었다. 탁탁탁 채소를 써는 소리가 경쾌하게 들려왔다. 아침 식사를 만들어주고 있는 듯했다. 포니테일로 묶은 뒷모습을 보고 있자니 또다시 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좋은 아침입니다. 그렇게 인사를 건넸지만 지은 씨는 대답이 없었다. 못 들었나? 그렇게 생각한 나는 화제를 바꿔 다시 다가가 보았다. 어젯밤. 정말 대단했어요. 어젯밤의 열기를 그대로 담아 그렇게 말해보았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다.
아, 그랬지, 참. 너무나도 차가운 반응. 조금 더 다가가 보기로 하고 귓가에 이렇게 속삭였다. 이따가 한 번 더 어떠세요? 하지만 지은 씨의 대답은 단호했다. 안 돼. 이제 그런 짓은. 네? 그럴 리가. 어젯밤에는 내게 매달려 있는 힘껏 소리치던 그녀였는데. 지은 씨, 안 돼요. 아직 장모와 사위 사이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요. 다시 한번 귓가에 애원했다. 정말 안 돼. 그건 그때뿐이었어. 내가 거리를 좁힐 때마다 몸을 떨면서도 입으로는 계속해서 내 말을 거부했다. 나도 어젯밤의 일을 도저히 잊을 수가 없었다. 그만큼 농밀했고 지금껏 느껴본 적 없는 최고의 흥분이었다. 그때였다. 다녀왔어. 피곤하다. 야근을 마친 아내 미나가 돌아왔다. 태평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지만 나는 그날 가장 크게 어깨를 늘어뜨렸다. 동시에 현실로 끌려 돌아와 정신이 번쩍 들었다. 어젯밤부터 이어진 낙원 같은 시간은 아내의 귀가와 함께 끝을 고한 것이다. 어서 와. 기운 없는 내 인사를 아내는 의아한 듯 쳐다봤다. 그리고 그 틈을 타 현관으로 향하는 지은 씨. 아침 식사 준비를 마치자마자 그녀는 서둘러 신발을 신고 도망치듯 말했다. 난 이만 가볼게. 또 보자. 감사했습니다. 힘없이 지은 씨를 배웅하고 문이 닫힌 후 나는 거대한 죄책감에 시달렸다. 지은 씨에게는 그저 하룻밤의 실수였던 걸까? 아직 뜨거운 몸과 머리에 그렇게 되뇌며 스스로를 납득시키고 나는 현실에 적응하기로 했다. 하지만 그로부터 일주일 후 열기는 다시 타올랐다. 그날 밤 아내는 야근을 하러 나갔고 나는 혼자 집에서 시간을 보낼 생각이었다. 하지만 아내가 떠남과 동시에 또다시 지은 씨가 찾아왔다. 서준군 안녕. 이 그녀의 심정을 도무지 읽을 수 없었던 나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하고 그녀를 집 안으로 들였다. 아직도 와주시는구나. 그날의 일은 없던 일이 되고 다시 장모와 사위로 돌아간 걸까? 딸 앞에서 갑자기 발길을 끊는 것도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신 걸까? 지은 씨는 인사를 한 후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묵묵히 집안일을 시작했다. 역시나 그녀 나름대로 죄책감과 어색함을 느끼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녀에게 말했다. 지은 씨, 저도 도울게요. 이 숨막히는 쓰라린 공기만이라도 예전에 화기애애했던 분위기로 돌리고 싶었다. 내가 그렇게 제안하자, 그럼 부탁 좀 할까? 의외로 순순히 받아들였다. 지은 씨도 나와 같은 마음이었을지도 모른다. 조금이나마 마음이 통한 것 같아 기뻐서 나는 들뜬 목소리로 말해버렸다. 앉아 계세요. 제가 전부 다 할게요. 지은 씨는 그런 내 제안에도 응하며 그래, 그럼 부탁할게 하고 소파에 앉았다. 후호하고 작게 미소도 지어주었다. 휴, 다행이다. 하지만 집안일을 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러면 굳이 오신 의미가 없잖아. 약간의 위화감을 느꼈지만 어쨌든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내가 집안일을 마칠 무렵 지은 씨에게서 뜻밖의 제안이 들어왔다. 내가 마사지해줄게. 마사지에서 시작된 그날의 실수. 지은 씨는 그 계기마저도 없었던 일로 해버린 걸까? 네. 꼭 부탁드립니다. 속마음을 알 수는 없었지만 환하게 미소 짓는 지은 씨에게 일단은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몸을 맡기기로 했다. 바닥은 딱딱하니까 침대로 오렴. 익숙한 내 침대에 나는 엎드려 누웠다. 장모님의 손가락이 내 몸에 뭉친 곳을 정확하게 자극해왔다. 서준군 꽤 뭉쳤네. 여자의 힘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만큼 강하고 정확하게 굳은 부분을 눌러왔다. 너무나 기분 좋은 나머지 깜빡 잠이 들었다. 깨기를 반복하고 있을 때 지은 씨가 내 등 위로 겹쳐왔다. 깜짝이야. 나는 완전히 잠에서 깼고 이어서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다. 자는 거야? 그 목소리와 함께 귓가로 불어오는 달콤하고 따뜻한 숨결. 그리고 등에는 부드러운 두 개의 감촉. 등의 감촉에서 전해져 오는 것은 빨라진 지은 씨의 심장 박동과 옷 아래에 마땅히 있어야 할 그곳이 그곳에 없다는 사실이었다. 엎드린 자세 그대로 고개만 뒤로 돌리자 장난기 어린 표정으로 아름다운 얼굴을 기울인 지은 씨가 입을 맞춰왔다. 몇 초간 입술을 맞댄 지은 씨는 입을 열었다. 하룻밤으로 잊으려고 했는데. 그런데 매일 밤 생각나서 미치겠더라. 그렇게 말하며 등 위로 겹쳐오는 지은 씨의 체온은 점점 올라가고 있었다. 그날 이후로 매일 밤 혼자. 도저히 잊을 수가 없어. 그렇게 열정적이었던 건 정말 오랜만이었으니까. 내 심장은 미친 듯이 울려 퍼지고 귀까지 뜨겁게 달아올랐다. 이걸로 마지막으로 할 테니까 그날 밤보다 더 열정적으로 해줘. 느리지만 또렷하게 내뱉는 달콤한 속삭임. 그 순간 나는 그날처럼 짐승으로 변했다. 욕망에 이끌려 서로를 원하고 번개가 서로의 온몸을 꿰뚫었다. 탈진했다가도 몇 번이고 반복하며 이 마지막 기회를 남김없이 맛보려는 듯이 우리는 서로의 열기를 계속해서 교환했다. 하지만 마지막이라는 것은 말뿐이었고 그 후로도 한동안 지은 씨가 찾아오는 날이면 어김없이 마사지는 이어졌다. 서로의 뜨거움을 탐하는 그 시간은 한동안 계속되었지만 이윽고 나와 아내 사이에 아이가 생기면서 그 관계도 자연스럽게 끊어졌다. 하지만 그로부터 몇 년 후 아내가 출산과 육아휴직을 마치고 복직하자 다시금 그 관계의 톱니바퀴는 어긋나기 시작했다. 오늘 어때? 안 돼요. 저번에 마지막이라고 하셨잖아요. 알고 있으면서도 뻔뻔한 그녀에게 그렇게 말한다. 심술궂게 굴지 마. 딱 한 번만 더. 응? 녹슬었던 톱니바퀴는 서로의 뜨거움으로 다시 돌기 시작했다.